우리 김호중 씨를 보면은 참 이게 그래도 그나마 성악을 배운 게 제가 알기로는 할머니로 인해서 많이 노력을 한 걸 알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어, 우리 김호중 씨가 군대를 정말 잘 갔다 왔어요. <laughs> 진짜.
음.
왜? 김호중 씨가 떴잖아요?
네.
떴는데 뜨고 나서 제, 그냥 군대 갔어.
네.
돌연. 잘 간 거예요.
음.
왜냐면은 군대에 김호중 씨가 군대를 안 갔으면요, 이 구설에 굉장히 휘말려서 힘들었, 힘들었을 때예요.
네.
그걸 누가 도와주냐. 내가 분명히 할머니라 그랬어.
네.
어, 할머니가 정말로 하늘에서 도와주시는 분이고, 김호중 씨가 오래 도운 이유가 또 김호중 씨 사주에서 보면은 제가 살짝 봤거든요.
네. 네.
오행 중에 물의 기운이 없어요, 하나도. 근데 임인년하고 내년 토끼 물의 기운이에요.
네.
그럼 어떻게 했어요? 김호중 씨한테 씨앗이 있고 나무가 있으면은 땅이 있어.
네.
가지치기 다 해줬어.
근데 물이 없어서.
물이 없으면은 그 나무 죽잖아.
네.
그럼 김호중 씨는 죽어야 돼. 이게 꼬꾸라져야 돼.
네.
근데 웃긴 게 임인년이 들어와서 물기운이 들어와 버려. 준비된 상태에서 물만 뿌려주면 이 사람이 성장할 수 있는 거야.
본인이 뭔가 여태까지 조금 부족했던 것들이 올해 채워지면서 하필 딱 시기도 군대, 그동안 군대 잘 갔다 오고.
응. 정말 잘 갔다 온 거예요, 군대는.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 김호중 씨도 어, 직감 예감이 굉장히 세고 그 할머니가 정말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꿈으로 선몽을 받지 않았을까.
네. 음...
그래서 정말 이 사람 선택은 군대를 갔다 온 거 정말 잘 선택하신 거야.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정말 다 좋고 팬 단합력도 다 잘 되고 기운까지 다 받쳐주는데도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 조심해야 될 건 있을 거예요.
응. 그렇죠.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조심해야죠.
본인을 어떻게든 이렇게 음해하거나 아니면 그 좀,
응. 없는 것만 없는 말 지어내고.
예, 아니면 좀 이제 떼먹으려고 하는, 흔히 얘기하는 그런 분들도 좀 많아질 수가 있어요.
응. 나쁜 사람들.
예, 그런 좀 질이 안 좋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좀 걸러내는 선생님만의 그 팁 같은 게 있나요?
응. 저는 항상 사람 볼 때 눈을 봐요.
대화를 할 때 항상 눈을, 눈을 보고 대화를 해요.
네.
그리고 말을 할 때 뒤끝을 흐리는 사람 안 돼요.
아,
눈을 바라보고 정말 내 말할 거 딱딱 해서 딱 그렇지, 그렇잖아 라고 딱 매듭을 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까 하고 뭐 그런 사람들은 좀 조심해야 돼요.
네. 매듭을 확실하게. 예, 예, 예. 아,
그건 제 팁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항상 어, 눈을 봐야 되고 음, 말은 딱딱딱 딱딱딱 정리정돈해서.
음,
어, 근데 지금 아마 여기 어, 우리 김호중 씨, 아, 요번에 앨범 내고 활동할 때, 이, 이, 우리 김호중 씨도 구설 조금만 조심하시면 돼요. 뭐, 이제 군대 제대한 지도 얼마 안 됐지만, 또 혹시나 모르니까 일반 사람들이, 야, 너 어디 가서 없는 말 지어내고 소주 한 잔 먹었는데 그 옆에 여자 한 사람 하나 안, 앉혀놨잖아. 막 이런 구설, 말도 안 되는 구설도 돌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아랑곳 하시지 마시고, 우리 김호중 씨 고집 세시니까, 자존심 세시고 고집 굉장히 세신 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걸로 밀고 나가시고, 음악으로서 성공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요. 할머니를 많이 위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김호중 씨. 어, 그리고, 응, 응, 응.
음, 본인이 특히나 할머니 손에서 거의 컸기 때문에, 예.
그리고, 어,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전편에 찍은 김호중 씨 유튜브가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아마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유튜브 검색창에 혜령신당 치시면 어, 김호중 편이 나와요. 근데 그거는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왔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서 그거랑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아마 이해도 빠르실 거고요. 음악으로서 승부 보시는 음악인으로서 어, 최선을 다하시는 그런 우리 가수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혜령신당의 청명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